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루록 라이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번 주말에 업데이트가 이루어집니다. 와! 바로 이번 업데이트의 주인공은 카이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코드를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코드 가볼게요. 코드 내용은 카이저 순입니다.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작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레벨 10 이상만 되니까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KISERSOON 카이저 순이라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저는 아직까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비참하군요. 아직까지 레벨 4밖에 되지 않다니 정말 최악입니다. 그럼 오늘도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번에 카이저 업데이트는 바로 3월 30일부터 4월 1일 사이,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일요일이나 월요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친구가 카이저 같긴 한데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업데이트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카이저가 추가가 되는 거네요. 이게 리메이크가 아닌 카이저는 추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없었지. 좋았어. 그럼 게임 들어가 볼까? 오케이. 아, 1일 6시간 뒤에 바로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네요. 보자 보자. 나는 파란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패스! <laughs> 언제나 패스야? 아이고, 맨날 이건 솔로야, 솔로. 절대 패스하지 않지. 패스는? 뭐야, 야, 잠깐만. 야, 나한테. 제발! 나한테! 나한테 패스 한번 해주세요. 달려갑니다. 달려가고 있지만, 야, 잠깐만. 이게, 야, 뺏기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어떻게 뺏긴 거야? 뺏긴 거야? 뭐야? 어딨어, 공? 야, 공이 안 보여. 야, 잠깐만. 야, 뺏었어? 뺏었습니다. 드디어 갑니다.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하고요. 야, 나도 골 좀 넣어보자. 드디어 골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샤코! 야, 어디로 가? <laughs> 아, 이걸 못 넣어. 바보 같은 놈아. 야, 이건 넣어야지. 야, 이걸 못 넣었어. 바보야, 난. 난 바보였어. 쟤 또 달린다. 혼자 달린다. 야, 이렇게 사람을 모아두고, 안 돼! Nice one! I found! 아, 그런데 왜 못 넣냐, 근데 바보같이. 아, 까지 감이 없어. My victory super! 잠깐만, 뭐라 그러는 거야? 야, 너 방금 피하는 거 썼지? 그러면, <laughs> 내가 앞에 있는데 슛을 때리다니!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 이거 안 나간다. 권총? 야, 뭐야? 야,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지? 잠깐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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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달려! 야, 달려가잖아. 뭐가 이렇게 빨라? 패스, 패스, 제발. 패스, 패스 한 번만 해줘. 야, 패스 한 번만 해줘. 진짜 달리기 너무 빠른데? 패스! 야, 아, 뺏겼잖아. 바보 같은 놈아. 아, 나 욕할 뻔했어. 야, 패스하라니까 패스를 하네. 야, 점프해서 슛 쏘는 것 봐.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쏘는 거냐, 이런 슛은. 난 왜 안 써지냐, 이런 거? 들어갔나? 안 들어갔어. 야, 쟤네도 골을 못 넣어. 야, 다 같이 골을 못 넣는 거야. 골 다 이상한 데에다 해. 야, 오케이. 간다. 드디어 간다. 야, 간다. 제발. 야, 드리블. 야, 뭐야, 뭐야. 아, 야, 패스. 야, 드리블 하려고 했는데 뺏겼어.
오! 야, 어차피 못 넣을 거 나한테 패스해봐! 한번 줘! 이거 못 넣는다! 이거 못 넣는다! 못 넣는다! 이럴 줄 알았어. 뺐는데, 이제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 돼. 야! 저 어디다 패스해? 너 어디다 패스해? 패스할 거 다 알아, 일로와. 오, 빨라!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잠깐만. 뺏었나요? 달려가나요? 다 같이 달려가. 이거 완전 벌떼 축구야. 야, 이거 개판 축구 아니야! 야, 골키퍼 없어! 골키퍼 없어! 슛 쏴! <laughs> 야, 뭐야! 골키퍼, 야, 어딨어, 또? 아, 왜 골대가 저기 있냐? 뭐야? 왜 저기 있어? 야, 왜 저기 있어? 아니, 공이 왜 저기 있냐고! 막는다. 이건 막는다. 못 넣어. 야, 이거 골을 아무도 못 넣어. 야, 이거, 야, 진짜 미쳤다. 야, 골을 아무도 못 넣으면 어떡해! 250골에 84 어시스트 522. 아, 근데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 야, 나 패스 한 번만 해봐. 넣어줄게. 야, 이거 뭘 바로 뺏겨. 나 왜 이렇게 느리냐? 쟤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다 먹히는 거야, 이거. 야, 야, 뭐야, 우리가 이겼어? 망했습니다. 그냥 뺏기고 끝나네. 이거 끝났네. 콜드게임이네. 아, 뭐야, 또 끝났어. 아, 패스도 안 해. 아, 근데 나 제가 다시 한번 공격수 한번 할래. 오케이. 이거 나 맞아. 나 가운데 나야. 아, 나야, 나부터야. <laughs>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나부터 간다. 야, 뭐야. 야, 나도 같이 슬라이딩 했는데 나 왜 뺏기는 거야? 아, 먹혀도 돼. 난 골링만 넣으면 되거든. 먹혀도, 야, 뭐야. 바로 골인이야. 122골 넣었어. 야, 우리는 근데 수비가 없냐? 간다. 이번에 간다. 이번에 간다. 드리블하고 드리블 치고 간다. 다이렉트 슛 쓴다 이제. 다이렉트 슛! 골이! <laughs> 드디어 골 넣었습니다. 우와! 뭐야? 나 5골 넣었다고? 5골 넣은 적 없는데? <laughs> 드디어 골인이다. 우와! 야, 뭐야, 나 못 뺏어. 나 왜 못 뺏어? 잠깐만, 누구한테 awakening 들어오냐? 나 awakening 한번 들어왔으면 좋겠다. 나! Awakening, 아, JDS야. 야, 왜 네가 awakening인데? 아! 나 골 넣었어, 그래도. 성공했어! 아, 골 넣었으면 됐지. 야, 뭐야, 이거. 야. 뭔 기능이야? 야, 이제 공 때리는 거야, 이제 슛! 나 앞에 있는데. 나 앞에 있는데. 공 어딨어? 아, 저기 있어. 야, 슛을 어디다 쏘는 거야, 이 바보야! 가자, 가자. 야, 이거 또 못 넣는다. 이거 또 못 넣는다. 어차피 못 넣어. 어차피 못 넣는다고. 야, 뭐야, 왜 들어가, 이거 왜 들어가. 괜찮아. 난 이번에 넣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한 골씩 넣자.
좋아, 좋아. 괜찮아. 나도 한 골 넣으면 돼. <laughs> 나도 넣으면 돼. 나도 넣으면 돼. 드리블 치고, 아, 뭐야. 나 드리블 쳤는데. 야! 야, 드리블이 안 됐어. 야, 드리블이 안 됐다고. 잠깐만. 야! 야야야, 잠깐. 야야야야야야. 패스, 패스. 패스, 나한테 패스. 야, 나한테 패스해야지. 오케이. <laughs> 어디서 드리블 쳐? 드리블 이렇게 치는 거야, 알았어? 간다, 간다, 제발. 제발, 가자. 제발 가자. 제발, 안 돼, 야! 아, 왜 체력이 없어? 이거 완전 개판인데, 우리끼리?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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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드리블 치고요. 패스 안 해. 패스는 무슨? 패스다. <laughs> 어? 공 어디 갔어? 야! 공이 왜 저기 있는 거야? 잠깐만, 나 뭔가 이상한데? 왜 지가 막 움직여, 이거? 야, 잠깐만, 야, 야, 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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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뭔가 이상해. 나 지금 혼자 지금 막 때리고 있고. 근데 사포는 어떡하냐? 야야! 막아야 돼! 뭔가 이상해졌어! 오케이! 아이, 먹혔네? 뭔가 좀 이상한데? 바로 다시 내가 넣으면 되지. 간다! 야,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뭐가 이상해? 가자, 가자, 가자! 다이렉트 슛! 뭐야, 야, 야, 잠깐만. 야, 공이 없어지고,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렉인데? 렉이 너무 이상한데? 또 먹혔어. 야, 아니잖아, 이거! 아. 야, 나도 사포하고 싶어. 왜 사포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오케이, 오! 스킬 좋아! 스킬 좋아! 슛! 야! 뭐야! 아, 가까이에서 때려야 되구나? 어, 알았어, 알았어. 가까이에서 때릴게. 이제 좀 알겠다. 오, 나도 페이드 어웨이라는 스킬이 있었어. 대박인데? 이제 뭔가 좀 알았어. 아, 먹혀도 돼. 괜찮아. 이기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난 이기려고 하는 거 아니야. 골 넣으려고 하는 거지. 어, 괜찮아, 괜찮아. 먹혀도 돼. 가자. 간다, 간다. 간다. Awakening 누군가요? Awakening 난가? 뭐야? 나 awakening인데? 슛! 어, 뭐야? 야야야! 잠깐만. 야, 나 awakening 됐는데 뭐야 이거? 야, 나 왜 근데 언제 뺏긴 거야? 야! 아유, 야, 이거 뺏긴 게 말이 안 되잖아. 끝났나? 아, 한 골 넣었는데 그래도 아쉽다. 괜찮아. 콜드게임이어도 한 골 넣었으니까 괜찮아. 근데 뭔가 좀 이상해. 아, 뭐가 이상한 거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좀 이상했어. 화이트 레벨 5가 되었습니다. 와! 역시 이거야. 네, 오늘 이렇게 블루록 라이벌즈 해봤는데요. 뭔가 좀 이상합니다. 여러분 화이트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